자, 일과의 본문 사는 한 줄로 이야기하면 무슨 뜻이다?
운동 이외의 방식으로 팀에 기여한 Ethan.
음. 운동 선수가 운동 말고 뭐에 기여할 수 있을까? 그지? 자, 내용 요약 일 번.
Ethan은 팀에 다른 방식으로 점점 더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
자, 어떤 방식이었을까? 이 번,
긍정과 격려의 아이콘이 된 Ethan.
삼 번.
팀에 대한 Ethan의 사랑과 헌신은 누구나 인정할 만했다.
대단한 거지, 그치? 자, 조금 아까도 우리가 because하고 because of의 쓰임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하자 그랬었지, 그치요?
저라면 그렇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비동사가 없는 ing. 주어 자리 명사 나오는 자리지, 그치?
네.
명사 나오는 자리에 비동사가 없는 ing가 나오면 동사를 명사 취급을 해서 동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동명사는 언제나 단수 취급을 한다. 병렬 구조도 한번 얘기했었지요. and나 but, or과 같은 등위 접속사의 좌우는 대등한 관계로 이어져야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자, 현재분사 동형용사라고 하는데 저 비동사 없는 ing가 명사를 꾸며줘가지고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해석이 되면 그걸 뭐라고 한다고? 현재 분사다라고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본문 사 들어갑시다. 아, over time, however, 그러나 시간이 흘러가면서 Ethan은 became, 뭐뭇이 되었다 이런 뜻이지. valuable to the team, 그 팀의 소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In different ways, 다른 여러 가지 방식으로. His passion for the game, 그의 열정인데 뭐에 대한 열정이에요? 경기에 대한 그의 열정은
우리도 나왔어.
또 상식으로 답변하네요. 자, 경기에 대한 그의 열정은 하나의 영감이었습니다. 누구에게?
팀원.
모든 팀원들에게 하나의 영감이 되었다. 아주 훌륭한 자극제가 되었다. 그런 뜻이 되는 거지, 그쵸?
네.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 because 나왔지, 그치?
네.
because 다음에는 문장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Ethan이 동기부여를 하고 격려했기 때문에 그들을, 팀원들이지, 그쵸?
네.
그들이 그의 가장 열렬한 팬이 되었습니다.
네.
Day in and day out, 밤낮으로 seeing Ethan's smile, Ethan의 미소를 보면서 긍정적인 태도를 보면서 그리고 hard work, 어, 노력, 여기까지가 주어 자리예요. seeing이 보다 이런 말로 쓰인 거고 동명사라 그랬지, 그치?
네.
아, 밤낮으로 Ethan의 미소와 긍정적인 태도와 노력을 보는 것이 lifted, 끌어올렸습니다. 모든 사람의 spirit, 정신, 기운을 끌어올려 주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Right before every game. 모든 경기 바로 직전에 Ethan은 항상 그 집단의 가운데 있었어요. 뭐 하면서? 용기를 북돋아 주는 말을 건네면서. He had a special talent. 그에게는 특별한 재능이 있었는데 무슨 재능이야?
음, 사람, 사람들을 진정시키고 그들을
그렇지. Calm down. 진정시키다지. And 삼각형 치고 보니까 앞에 calming이 나왔지. 그리고 뒤에 bringing이 나왔지. 그치?
그,
음, and 앞과 뒤에 ing가 나온 병렬 구조인 거예요. 사람들을 진정시키고 그들 속에 있는 최고의 것을 끌어내는 재능이 있었습니다. 뭐?
음, people calm down people 그 다음에
응?
그 calm down 할 때 calm이 있어야 하는데 people calm people
calm이 아니라 calm, calm, C A L M, calming down.
있군요.
어, 앞에 있지. calm, calming down. 됐지요?
네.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 Ethan was also Winston High School's loudest supporter. Ethan은 또한 윈스턴 고등학교의 가장 큰 소리를 내는 지지자였습니다. 그는 항상 아, 지켜보았어요. Each play, 각각의 경기를 조심스럽게, 그것도 from the sideline, 운동장의 옆, 옆에서 항상 주의 깊게 지켜보았습니다. 됐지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비록 양보라 그랬지, 양보? 뒤에 문장 나온다 그랬습니다. 비록 he wasn't the one, 그가 그 사람은 아니었지만 어떤 사람? Making the actual play on the field. 운동장에서 실질적인 경기를 해나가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지만 거기 making 비동사 없지요? 근데 안, 앞 비동사 없는 ing making이 앞에 나와 있는 the one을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현재 분사라고 했어요. 실제 운동장에서 경기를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지만 Ethan's mind was always right there. Ethan의 마음만은 항상 거기에 있었습니다. 운동장이지, 그치? 누구와 함께? 그의 팀원들과 함께 항상 경기장에 마음은 있었습니다.
Everyone could sense, 모든 사람들이 알아차릴 수가 있었어요. His love for football, 미식축구에 대한 그의 사랑을 알아차릴 수가 있어. 그리고 the coaches, 코치들도 그의 헌신에 admired, 감탄을 했습니다. 야, 저거 장난 아니네. 쟤 진짜야, 진짜. 응? 어떻게 저렇게까지 열, 열렬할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했다는 얘기지. 됐지요?
네.
오케이.